거대한 장갑차가 모래바람을 일으키며 거칠게 질주합니다. 전장이 8m에 육박하는 거대한 장갑차지만 날아오르듯 장애물을 뛰어넘고 기민하게 회전까지 합니다. 국내 방산기업 한화디펜스가 개발한 미래형 보병 전투장갑차 레드백의 첫 국내 기동 시연 모습입니다.
레드백의 중량은 42톤으로 우리 군 주력 장갑차인 K21보다 무려 16톤이나 더 나갑니다. 보시는 것처럼 세계 최고 수준의 두꺼운 장갑이 장착됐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최고 속도는 K21과 같은 시속 70km 수준을 자랑합니다.
K9 자주포에 쓰인 1000마력급 파워팩을 사용하고 철제 궤도 대비 50% 이상 무게 감소 효과가 있는 복합 소재 고무궤도 등을 사용해 기동력을 향상한 덕분입니다. 보병은 8명까지 수송할 수 있는데 30mm 기관포와 대전차 미사일, 날아오는 미사일을 탐지해 요격하는 능동방어 시스템까지 탑재해 탑승자의 생존성을 높였습니다. 레드백 장갑차는 호주군 차세대 장갑차 사업에 도전하기 위해 개발된 외수용이지만 우리 군도 도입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육군에서 요구하는 이제 여러 가지 기능과 성능들이 있을 것이고, 그것을 담아서 신속 연구개발 제도를 활용해서 한국형 레드백, 블락완 이런 형태로 저희가 좀 개발할 수 있습니다.
미국과 영국 등의 글로벌 방산기업을 제치고 독일과 함께 호주 장갑차 사업의 최종 후보로 선정된 레드백. 호주는 물론 전 세계 장갑차 사업의 신흥 강자로 자리 잡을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YTN 신준명입니다.